아니 진짜로 본격적으로 하려고 막 하고 있었는데 딱 그 파일이 없는 거야. 마음이 팍 식은 거지. 내일 아침에 진짜 일찍 완전 거의 새벽급으로. 안개가 완전 낀 새벽입니다. 지금 버스가 오고 있는데 안 보이네. 6시 20분 버스 탑니다. 새벽같이 출근. 주말에 논 죄로 월요일 아침은 빨리 시작한다. 내가 4층 엘바로 왔다. 불이 이렇게 <laughs> 사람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켜져. 빠바밤 빰. 선물 받은 커피 먹으려고 이거 가져왔다. 그때 인천공항에서 샌드위치 먹으려고 성준이가 대구에서 가져온 거, 나 이거 가져갈래 하고 가져왔는데 완전 커피 가루용으로 아주 잘. 회의 전에 이걸 먹어야겠어. 배고파. 벌써 10시인데. 짠! 오늘도 간편하게. 왜냐면 급하게 나오느라 초밥을 쌀 시간이 없었거든. 한 이틀이면 완벽하게 할 수 있었던 일이었던 것 같은데 왜 안 했을까? 차 사는 것 때문에 일단 집중이 안 됐었고 이유는 많지. 근데 집중이 안 됐어. 근데 이제 그 완전 시간 계획을 다 짜서 오늘 교수님한테 얘기를 할 거기, 선언을 할 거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는 아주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준이 오기 전까지. 다행히 아주 성공적으로 1대1 미팅을 마쳤습니다. 박수! 이제는 밀리면 안 되겠어. 왜냐면 그 성준이가 1월 말에 올 수도 있는데, 아니 1월 말까지 웬만하면 지금 하고 있는 그거를 마무리를 하려고 좀 빨리빨리 하루하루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그 진저브레드 하우스 콘테스트에 내가 참가를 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그거를 내일 아침까지 제출을 해야 돼서 오늘 집에 가서 밥을 대충 빨리 먹고 그 진저브레드 하우스 만들기를 해야 돼. <laughs> 좀 귀찮네. 그래도 머릿속으로 디자인 구성은 다 해놨다고? 그러니까 금방 할 수 있을 거야. 바이! 퇴근합니다. 오, 이거 10번 쓰는 티켓인데 11번 썼어. 오랜만에 버스 잘못 내릴 뻔했어. 아찔하다, 이렇게 어두운데. 여기 좀 익숙한 데인데 해가지고 한 진짜 도착하기 정류장 지나치기 3초 전에 눌러가지고 맞게 내렸습니다. 잭슨랩에서 온 크리스마스 선물, 연말 선물. 네, 이 네 가지 색깔 중에 무려 이 색깔을 선택했는데 <laughs> 주방 구조를 싹 바꿨습니다. 그 전자레인지를 여기로 옮겼고 이쪽도 깔끔하게 좀 더 이렇게 넓게 이렇게 쓰려고. 이것도 설거지할 때 이거 놔둘 데가 없어서 이것도 얼마 전에 샀거든요. 이거 색깔 생각보다 예쁩니다. 그리고 원래 이쪽에 양념 같은 걸 놔뒀는데 콘센트가 딱 이쪽에만 있어가지고 소형 가전제품을 여기 놔두고 이렇게 전기가 필요 없는 아이들은 여기에 놔두는 걸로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계란 한 개만 해서 아주 작게 계란찜을 만들었습니다. 아니 나는 그래도 한 이만한 과자집이 되겠지 했는데 요만한 게 들어있네. 이 재료들로 예쁜 고 창의적이고 잭슨랩에 어울리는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마시멜로, 쬐깐한 마시멜로랑 약간 여러 가지 이렇게 섞여있는 사탕이랑 이런 것도 샀어. 혹시 필요할까봐. 구상 중. 귀찮아 죽겠네. 괜히 한다 해가지고. 씨. 약간 이렇게 항체 모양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때? 지붕을? 집 짓기 퇴근! 집 짓기가 힘드네요. <laughs> 이게 다시 읽어보니까 다행히 내일 아침까지가 아니라 내일 모레 아침. 휴! 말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내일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퇴근! 출근합니다. 교수님이 이런 오트밀 쿠키랑 커피 캡슐? 나 우리 실험실 먹보다 사람들이 너무 안 먹어. 막 점심도 한 반은 점심 안 먹고. 왜지? 저녁을 많이 먹나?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공부하고 있다? 좀 글씨 잘 쓴 것 같지 않아? 아니 왜 학교에서 이런 거 안 가르쳐주냐고 진짜. 오늘은 새로운 자리에 앉아봤어. 어때? 아침에 <laughs> 마지막 남은 어묵국인데 국물이 거의 없어가지고 간장이랑 굴소스 좀 넣고 볶아왔어요. 오늘은 아주 열일을 하고 무려 6시에 퇴근을 합니다. 근데 <laughs> 오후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그냥 오후에 열심히 했어. 왜냐면 오전에는 내가 너무 할부 기간을 좀 짧게 불렀더니 대출 승인이 안 나가지고 내가 신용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다시 그거 대출 심사를 해야 돼서 그것 때문에 막 찾아보고 공부하고 아까 그거 <laughs> 하느라 일을 제대로 못했단 말이지. 근데 오후부터는 열심히 했습니다. 아주. 올리브유 많이.
완성입니다. 다음 정주행은 연인입니다. 완성! 오늘 하다 보니까 거의 한 2시간 반 동안 했어요. 항체입니다. 항체 모양으로 만들었어. 왜냐면 나는 면역학 실험실에 있으니까. 항체고 여기 옆에 리스는 항원. 짠! 뒤에도 예쁘죠? 판 빼고는 다 먹는 걸로 만들어야 돼서 이런 아래 이런 것도 다 오트밀로 <laughs> 내일 안전하게 가져가는 것이 나의 미션! 어때? 남은 걸로 우리 집 것도 만들었어. <laughs> 거울에도 좀 덕지덕지 붙어봤는데 어때? 벌레들 같아. 오늘은 크리스마스 파티가 있습니다. 그나마 크리스마스 파티 같은 파티에 어울리는 옷이 이거밖에 없어. 약간 빨간색 버건디 이런 니트가 있으면 좋은데 없기 때문에 이걸 입었고요. 옛날부터 아 그때 이거 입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나의 항체 하우스를 들고 갑니다. 사람들이 항체인 걸 알아보겠지? 알아봐야 될 텐데 말이야. 그리고 약간 메이크업을 좀 해줬어요. 왜냐면 혹시 그냥 파티니까 뭐 분위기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엄청 막 파티 파티 하진 않겠지만 회사에서 하는 그냥 맛있는 거 많고 이러겠지. 점심도 안 싸왔어. 점심이랑 이런 거 다 준다길래. Hi. 있는 사이로 이빠로 제출했다. 너무 귀여워. 벽난로랑 리스도 있어. 우리의 경비 아저씨들도. 영구 여기에서 커피 내려 먹으려고 이걸 샀어. 이런 것도 있더라고. 드립 백? 빈 드립 백? 그래서 내 커피 가루 넣어서 할 수 있는 거. 오늘 아침을 못 사왔거든요. 하나 먹어야겠다. 11시 시작인데 지금 9시니까 2시간 열일 할게요. 편지 도착.
이렇게 엘프들이 숨어 있어. 귀여워. 컨셉이. 찾았다. 이야. 여기 하나 숨어 있어. Cute. <laughs> 귀여워. 크리스마스 파티야, 완전. 이런 걸 틀어놨어. 귀엽다. 이런 passport 그 여권도 있다. Holiday 여권. 이렇게 스탬프 받으면 경품 추첨에 응모를 할 수 있는 거야.
I love it.
귀여워.
Hot cocoa.
어려워. 어렵다. 아주 많은 음식이 있습니다. 공짜 크리스마스 lunch. 크리스마스 lunch. 귀여워, 사람들. 이런 거 다 챙기고. 코코아. 너무 초라해 보여, 내 거. 귀여워. 종이접기도 해야 돼. 저거 치고 있네. 끝! 그리고 티켓.
Oh, okay.
짠.
Yeah, oh, no.
우와, 누나. 첫눈이야. 겨울이 왔어, 어느새. <laughs> 파티가 끝나고 열일 했삼요. 춥다. 크리스마스 파티도 했겠다. 오늘은 스테이크로 갑니다. 나 좀 알맞게 잘하지 않아? 스테이크? 와, 진짜 대박. 미친 벌레 또 있어. 아, 하늘에서 뚝 떨어졌다니까 방금? 짠. 기름 뿌려가지고 에어프라이어를 한번 써봤어요. 왜냐면 오늘 탄수화물 안 먹었잖아? 맛있겠지. 침대 가서 먹을 거야. 식량을 잔뜩 들고 왔습니다. 이거 드디어 바삭바삭해졌어. 근데 완전 초록, 주황, 초록, 주황, 초록, 주황이다.
오늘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보일러가 잘 안 돌아가는지 왜 이렇게 춥지? 집이? 그래서 아침에 오랜만에 차를 마십니다. 날씨가 오늘 좀 추운데 근데 영하 4도야. 서울이 더 춥던데. 날씨 봤는데 여기가 더 춥다. <laughs> 아, 여기 너무 추워. 아, 요즘 막 영하 4도인데 뭐랄까 한국은 요즘 일교차가 크더만. 근데 여기는 일교차가 안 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내가 버스를 타니까 어차피 아침 저녁에는 춥단 말이지. 목도리를 하고 안 하고가 진짜 크다. 목도리를 꼭 해. 며칠치 요거트가 아니라 스무디 만들어 볼게요. 케일에 넣고 사과 뿅! 저번에 소분해놨던 잘 익었던 바나나, 그리고 이렇게 큰 <laughs> 냉동 블루베리를 샀는데 블루베리를 조금 넣어볼게요. 물을 아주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물을 많이 넣어야 좀 꼴딱꼴딱 잘 넘어가고 잘 갈려지더라고. 가라 가라! 색깔은 이렇지만 맛있을 거라고 믿는다. 그때 그 장갑이 터치가 다 안 돼서 이거 샀어. 장갑 없으면 너무 춥더라고요, 뚜벅이는. 오늘도 화이팅! 근데 이거 귀엽지? 근데 손가락들이 다들 길쭉길쭉한가 봐. 너무 커, 장갑이. 우리 실험실 먹보의 아침.
The bathroom first.
이거 좀 잘 만들었지 않아? 아, 오늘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열일을 한 건 아니지만 회의가 갑자기 생겨서 점심을 못 먹어서 아주 들어오자마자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7시입니다. 약 7시 버스를 타고 갑니다. 오늘이 마지막 버스이길. 짠! 나의 마지막 버스가 옵니다. 겨울입니다. 그리고 슬픈 소식이자 기쁜 소식. 내일 차를 가지러 못 간다는 사실. 근데 여기 옆에 랩 사람이 약간 보증 같은 거 서준다고 해서 잘하면 더 낮은 이자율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한 소식입니다. 이따가 같이 은행 가보기로 했어. 네팔 사람인데 한국에서 석사를 했대. 그래서 막 이것저것 얘기하다가 내가 그렇게 이자율 받았다고 하니까 자기도 그랬었다고 하면서, 근데 자기는 그 주변에 친구가 보증 서줘서 엄청 이자를 낮게 했대. 그래서 나 해준대. 아무튼 그래서 같이 이따가 은행도 같이 가보기로 했고 했어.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너무 감사하지. Gingerbread house contest 이겨서 선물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초콜릿.
마음에 듭니다, 은근. 더 실용적인 선물을 원하긴 했지만. 근데 나름 초콜릿이 다 맛있는 초콜릿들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무엇보다도 저는 이 보물상자가 마음에 듭니다. 나 이런 수납 공간이 너무 필요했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바쁘지? 2달 전에 주문해놓은 잭슨랩 굿즈가 있는데 도착했다 해서 가지러 갑니다. 컵이랑 여기 실험실 너무 춥단 말이야. 그래서 근데 후리스, 여기 잭슨랩 적힌 후리스를 샀습니다. 여기서 입으려고. 이럴 수가. 시약이었어. <laughs> 그래서 결국 아까 은행 갔다 와서 그 보증인이랑 같이 가서 대출 승인을 지원을 했는데 1시간도 안 돼서 승인이 난 거야. 근데 그래도 48개월 할부에 이자가 11.5%. 근데 딜러 샵에서 제시한 게 75개월 할부에 15%였거든? 나는 아직 그 신용이 없어가지고 그따구로 나오는 거야. 아무튼 약간 약간 좋은 뉴스입니다. 내가 진짜 내일 오전까지는 이번 주에 해야 할 그 논문 쓰는 그 정도 분량을 마무리를 하고 교수님한테 보내야 된다는 거야. 월요일 미팅을 위해. 근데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막 갑자기 회의도 잡히고 해서 거의 못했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저녁 먹고도 하고 내일 아침에 또 열일을 해야 합니다. 불금 저녁입니다. 닭가슴살과 양배추와 양파에 올리브오일이랑 발사믹 식초를 뿌렸어요. 진짜 여기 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역대급 바빴던 한 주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에는 갑자기 하기가 싫어졌어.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서 할까? 내일까지니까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지 않겠어? 그래서 오늘 저녁은 좀 쉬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할 일을 할게요.
7시부터 시작하려고 일어났는데 더 자고 싶다.
성준이랑 1시간 넘게 영상통화를 하고 힘을 왕창 얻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침이 밝았어. 어두울 때 좀 간지나게 시작해서 해 뜨는 거 보려고 했는데 오늘도 저번 주에 만들어놨던 마지막 고구마 튀김 스틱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짜잔. 드디어 안 씁니다. 화이팅! Hi! 대박인 거. 진짜 진심 노트북 앞에 2분 앉아서 내가 나한테 필요한 창 다 열고 유튜브를 켜버렸다.
근데 이제 진짜 핸드폰을 침대에 던져놓고 음악을 틀어놓고 바짝! 아주 바짝! 몇 시간 동안 바짝 앉아서 해보겠습니다. 내 크리스마스 데코들. 근데 <laughs> 참고로 이걸 찍으려는데 너무 거울이 더러운 거야. 그래서 거울도 닦았다니까? 아니, 인터넷이 원래 30 한 달에 뭐 프로모션 어찌고저찌고 해서 35달러인데 계좌이체, 그 자동이체를 신청하고 그 종이 없이 그 bill지를 인터넷으로 받으면 10달러를 할인해 준단 말이야. 그거를 그 선택해서 하고 있었는데 이번 달, 아 저번 달 거 bill지 보니까 30달러인 거야. 그러니까 5달러만 할인이 된 거야. 그래서 뭐지 하고 뒤져봤더니 뭐 그 계좌이체를 크레딧 카드나 그러니까 신용카드나 체크카드로 하면 5달러 할인이고 바로 계좌에서 바로 빠지게 하면 10달러 할인이래. 근데 저번에도 나는 분명히 체크카드로 해놨었는데도 10달러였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 5달러를 <laughs> 위해, 나의 5달러를 위해 또 고객센터에 연결을 해서 좀 했지. 그랬더니 아, 이거는 내가 체크카드로 해서 그런데, 그래서 아, 그거는 방금 바꿨고 저번 달에도 그랬는데 그거 그 뭐 약관이 바뀌었니? 이렇게 물어보고 뭐 약관을 바꿨으면 적어도 그 bill지를 주기 전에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하니까 갑자기 5달러를 더 할인해준대. 그래서 지켜냈습니다. 나의 5달러. 나는 진짜로 핸드폰을 던져놓고 노래를 들으면서 한 4시간 안에 끝내, 5시간? 4시간 안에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4시간 바짝 하고 등장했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뭐를 좀 해먹고 다시 재개해야겠어. 가운데 걸로 덮밥을 해먹고 나머지 얇게 썬 닭가슴살 2개는 내일 샌드위치를 해먹을게요. 시금치를 아주 왕창! 왜냐하면 좀만 존버하면 이렇게 작아집니다. 시금치는 굴소스를 살짝 넣고 한 숟가락 정도 넣고 간을 간단하게 해줍니다. 김치를 아주 듬뿍 넣었습니다. 왜냐면 나는 이제 김치 두 통이 있거든. 안 돼. 오늘 저녁은 안 먹어도 되겠다. <laughs> 엄청 많아. 지금은 9시 반. 아주 열중하였어. 교수님한테 보냈어. 근데 사실은 조금 덜 끝내서 내일 좀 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거의 다 했다. 불태웠다, 토요일을. 저는 이번 주 영상을 편집을 못해서 그것도 해야 돼요, 자기 전에. 너무 바쁜 유튜버의 삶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거 딱 하고 있는데 룸메이트 아직도 구하냐고 연락 와서 내가 내일 당장 집 보러 올 수 있으면 오세요 했더니 내일 온대. 예, 제발 제발. 오늘은 흐립니다. 한국도 오늘 흐렸다던데.
지금은 점심시간인데 이렇게 흐립니다. 이따 오후에 집을 보러 오기로 했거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청소기 돌리고 샤워하면서 화장실 청소 <laughs> 여기 와서 처음 한다. 지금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어제 못했던 거를 일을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룸메 없이 지내니까 혼자 사는 게 최고긴 한데 너무 비싸. 제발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여기 이 집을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어. 거의 한 달에 그러니까 룸메가 생기면 100만 원 정도를 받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룸메가 없으면 100만 원이 지금 생돈으로 나가고 있다는 소리지. 제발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양파를 좀 잘게 썰어서 섞어서 소금이랑 후추로 간하고 레몬즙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반찬통에 넣어놓잖아요? 은근 오래가고 간편하게 빵에 발라먹기 아주 좋습니다. 썸네일? 짠! 잘 먹겠습니다. 성준. 이제 그 곧 집 보러 오는 분이 오셔서 완전 깨끗하게 치웠지. 헉! 왔는데 한국 분이셨어. 근데 그 어렸을 때 이민 온 한국 분이셨는데 제발 들어왔으면 좋겠다. 제발 들어왔으면 좋겠다. 제발. 이번 일요일도 완전 열심히 논문을 썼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초밥을 좀 만들려고. 아, 비닐장갑 없으니까 불편하네. 짠! 먹어야지. 존맛. 완성! 맛있겠다. 오랜만이야, 완전. 지금은 11시. 나 진짜 오늘 책상에만 앉아 있었던 것 같아. 청소하고 아침에 드라마도 유혹. 원래 드라마 끝나면 그 다음 편 보고 싶잖아. 그 유혹도 다 뿌리치고 열일 했습니다. 예! 이번 주에 해야 할 목표를 다 끝냈어. 왜냐면 밀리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지금 11시가 넘었지만 봐봐, 이거. 내가 얼른 끝내고 먹으려고 이걸 침대에다 던져놨거든? 이거 먹을게요. 마지막 빼빼로. 지금 장바구니에 새우깡 넣어놨어, 이번엔. 아무튼 good night!